여러분, 말 한마디로 천냥 빚을 갚는다는 말 다들 아시죠? 근데 반대로 그 말 한마디 때문에 정말 아끼는 관계가 와르르 무너지는 경험 혹시 해보신 적 없으신가요? 오늘은 바로 그 말의 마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비난의 문은 굳게 닫고 공감의 문을 활짝 여는 기적의 대화법, 나전달법에 대해 한번 제대로 알아보겠습니다. 참 이상하죠? 분명히 좋은 뜻으로 시작한 대화인데 정신 차려보면 서로 날카로운 말을 주고받는 전쟁터가 되어 있는 거예요. 연인, 가족, 직장 동료, 누구와 얘기를 하던 끝에는 상처랑 후회만 남을 때가 많아요. 도대체 왜 우리의 대화는 자꾸만 엉뚱한 방향으로 흘러가 버리는 걸까요? 옛날 고전인 논어에 나오는 말인데요. 한번 입 밖으로 나온 말은 네 마리 말이 끄는 마차로도 따라잡을 수 없다는 뜻입니다. 그만큼 말이 강력하고 또 한 번 뱉으면 돌이킬 수 없이 무섭다는 거죠. 우리가 지금부터 할 이야기는 바로 이 말의 방향에 관한 거예요. 이 방향만 살짝 바꿔도 모든 게 달라질 수 있거든요. 우리가 관계를 망치는 가장 흔한 실수가 뭐냐면요. 바로 상대방 심장에 말의 화살을 무심코 쏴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그 화살의 이름이 바로 너 전달법, 영어로는 You message라고 하는 거죠. 자, 너 전달법이 뭔지 한번 보세요. 너는 왜 맨날 그 모양이야? 네가 또 잘못했네. 이런 식으로 대화의 시작, 그러니까 주어가 너가 되는 순간 이건 대화가 아니라 거의 공격 신호나 다름없어요. 이 말을 들은 사람은 어떻게 반응할까요? 본능적으로 방패부터 들고 방어하거나 아니면 똑같은 화살로 맞서 쏠 준비를 하겠죠. 이때부터는 뭐 대화가 아니라 그냥 싸움이 되는 겁니다. 그럼 이 맨날 반복되는 싸움을 멈출 방법이 없을까요? 당연히 있죠. 생각보다 아주 간단한 방법이 있어요. 우리가 쏘려던 그 화살의 방향을요, 상대가 아니라 바로 나 자신에게로 돌리는 겁니다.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배울 핵심 나 전달법, I-Message입니다. 말 그대로 주어를 너에서 나로만 바꾸는 거예요. 나는 네가 늦어서 걱정했어. 나는 그 말을 들으니까 마음이 좀 안 좋았어. 처럼요. 이건 상대를 평가하고 판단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나의 상태와 감정을 솔직하게 고백하는 거죠. 공격이 아니니까 상대방도 방어할 필요가 없고요. 오히려 당신의 그 솔직한 고백 앞에서 마음을 열고 귀를 기울이게 됩니다. 자, 이 표를 보시면 한눈에 떡 들어오죠. 너 전달법의 본질은 결국 비난이고요. 그 결과는 방어와 반격뿐입니다. 반면에 나 전달법의 본질은 고백이고 그 결과는 경청과 공감으로 이어지죠.
여러분은 어떤 결과를 원하시나요? 사실 답은 정해져 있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좋습니다. 나전달법이 좋다는 건 이제 알겠는데, 그럼 이걸 도대체 어떻게 써야 할까요? 그냥 무작정 "나 화났어" 하고 소리 지르는 건 나전달법이 절대 아니거든요. 내 감정을 잘 전달하면서도 상대방을 움직이게 만드는 아주 체계적인 문법 같은 게 있습니다. 일종의 공식이죠.
바로 이 마법 같은 4단계 공식입니다. 첫째, 사실. 내 생각이나 판단은 싹 빼고 그냥 있었던 일, 객관적인 팩트만 딱 말하는 거예요. 둘째, 영향. 그 사실 때문에 나한테 어떤 구체적인 결과가 생겼는지 설명해 주는 거죠. 셋째, 감정. 그래서 내가 어떤 감정을 느꼈는지 솔직하게 고백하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넷째, 부탁. 그래서 내가 뭘 원하는지 명확하게 부탁하는 거죠. 사실, 영향, 감정, 부탁. 이 순서 꼭 기억해 두세요.
자, 실제 예시를 한번 들어볼까요? 상대방한테 "너 또 늦었어" 라고 비난하는 대신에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약속 시간보다 20분 늦게 왔네? 이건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죠. 그래서 내가 추운 데서 계속 기다려야 했어. 이게 바로 나에게 미친 영향이고요. 기다리면서 걱정도 되고 솔직히 좀 서운했어. 이게 용기를 낸 감정의 고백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혹시 다음부터는 늦을 것 같으면 미리 연락 한 번만 줄 수 있을까? 라고 명확하게 부탁하는 거죠. 어때요? 훨씬 부드럽지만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오히려 더 강력하게 전달되지 않나요?
이 4단계 공식에서 사실 가장 강력한 힘을 가진 부분이 바로 세 번째, 감정을 고백하는 단계입니다. 맹자가 말한 측은지심처럼 원래 인간은 논리나 비난 같은 걸로는 잘 안 움직여요. 대신 다른 사람의 솔직한 감정, 특히 그 사람의 아픔이나 고통을 봤을 때 마음이 움직이도록 설계되어 있거든요. 결국 나의 솔직한 감정 표현이야말로 상대방 마음속에 숨겨진 공감 스위치를 탁 하고 켜는 유일한 열쇠인 셈입니다.
그리고 이 나전달법은요, 단순히 뭐 연인끼리 덜 싸우게 해주는 그런 차원의 기술이 아닙니다. 이건 관계라는 자산을 관리하고 상대방의 자발적인 협력을 이끌어내는 아주 수준 높은 비즈니스 전략이자 경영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관계를 주식처럼 분석하는 애널리스트가 된다면 어떨까요? 자, 이 리포트를 한번 보시죠. 너 전달법 전략은 관계가 끊어질 수 있는 치명적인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투자 의견 매도입니다. 팔아야죠. 반면에 나 전달법 전략은 상대방이 스스로 협력하게 만들어서 안정적인 관계를 유지할 수 있으니까 이건 적극 매수 추천입니다. 여러분의 소통 포트폴리오 어떻게 구성하고 싶으신가요?
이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는 강력한 증거가 있습니다. 세계적인 관계 연구 전문가인 존 가트맨 박사가 수많은 부부를 연구했더니 이혼으로 가는 확실한 징조 네 가지를 발견했대요. 근데 놀랍게도 그중 첫 번째, 가장 강력한 신호가 바로 비난이었습니다. 우리가 앞에서 말한 너 전달법이랑 정확하게 똑같은 거죠. 관계를 파괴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는 게 과학적으로도 증명된 셈입니다.
이건 직장에서도 똑같이 쓸 수 있어요. 부하 직원한테 "아니, 이거 왜 아직 안 했어요?" 라고 쏘아붙이는 대신 리더가 이렇게 말하면 어떨까요? "보고서에 이 부분이 빠져 있네요. 사실. 그래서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가 좀 어려운 상황입니다. 영향, 감정. 혹시 지금 바로 확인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부탁? 아마 결과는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자, 오늘 내용의 핵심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싸우지 않고도 내가 원하는 걸 얻어내는 설득의 문법, 나전달법 4단계. 첫째, 사실을 말하고, 둘째, 영향을 설명하고, 셋째, 감정을 고백한 뒤에 마지막으로 부탁하는 겁니다. 이 네 가지 순서만 기억하시면 여러분의 대화는 오늘부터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오늘 배운 이 강력한 소통의 기술을 가지고 여러분은 어떤 관계를 가장 먼저 바꿔보고 싶으세요? 배우자일 수도 있고, 우리 아이나 부모님일 수도 있고, 아니면 맨날 부딪히는 직장 동료일 수도 있겠죠? 작은 시도 하나가 정말 기적 같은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오늘 꼭 한번 시작해보세요.